상위 1% 수백억 부자가 전하는 반전 메시지, 서장훈 명언. 1원 아낀다고 부자가 되지는 않습니다. 무슨 뭐 아프니까 어쩌고 뭐 이런 거 다 뻥입니다. 즐겨서 되는 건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. 즐겨서 뭘 이루어낼 수 있는 건 저는 단연코 없다고 생각합니다. 무책임하게 뭐 즐기는 자를 뭐, 노력하는 자가 즐기는 자를 못 따라간다? 완전 뻥입니다. TV에서도 그런 얘기들을 하는 분들을 보고 자기가 도와줄 것도 아니면서 어떻게 저런 무책임한 얘기를 하지? 저는 정말 그럴 때마다 분노합니다. 즐겨라, 즐기는 자를 못 따라간다. 저는 세상에서 그 얘기가 제일 싫습니다. 최선을 다해서 몰입하고 올인하지 않으면서 성과를 낸다? 저는 그런 일은 없다고 생각합니다. 그냥 즐겨서는 최고의 결과를 얻을 수 없습니다. 저는 단 한 번도 즐겨본 적이 없습니다. 지금의 기록은 온 힘을 다 짜내서 이 악물고 전쟁처럼 해서 그 정도 한 거예요. 극한까지 나를 몰아붙여야 하는데 즐길 수 있을 리가 있을까요? 젊었을 때 숙이고 살아야 나이 먹고 허리 펴고 사는 겁니다. 지금은 돈이 없어도 젊음을 핑계로 이해를 기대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. 그런데 50대가 돼서도 지금처럼 대출받으면서 사치스러운 생활을 이어간다면 의리로라도 곁을 지키던 절친들도 지칠 대로 지쳐서 모두가 널 피할지도 모르겠죠. 돈이 행복의 전부는 아니지만 나의 소중한 것을 지킬 수 있도록 도와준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. 본인의 의지로만 1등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시키는 것이 아닌 혼자 하게 내버려둬 보세요. 만약에 자기관리가 안 되고 결과가 좋지 않으면 애초에 안 될 사람인 겁니다. 부모님은 환경만 제공해주고 본인 스스로 해서 의지가 있어야만 1등 할 수 있습니다. 돈 아끼는 거 좋습니다. 근데 아끼면 안 되는 게 있습니다. 본인의 몸 건강에 관한 거, 아픈데 병원 안 가고 영양제 안 먹고 여기에 아끼는 건 미련한 사람입니다. 아무 의미가 없겠죠. 경제적으로 어렵지 않고 농구를 열심히 해서 돈을 모아두니 가장 행복한 게 뭔지 아시나요? 내 마음대로 뭘 사고 뭘 먹고 이런 게 아니라 남한테 아쉬운 소리 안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다행이고 너무 감사합니다. 왜냐하면 내 나이 또래의 그런 사람들, 우리 주변에서 너무 많이 보입니다. 돈 때문에 비굴하게 살지는 맙시다. 저는 농구를 30년이나 했습니다. 어릴 때 농구를 진짜 좋아했습니다. 너무 재밌어서. 근데 그게 내 직업이 되니 그렇게 좋아했던 농구인데 맨날 재밌었겠나요? 진짜 하루에도 몇 번씩 맨날 그 생각을 했습니다. 때려치워야지. 못하겠다. 힘들어서. 그 생각을 매일매일 하고 버텨서 40살에 은퇴를 했습니다. 사람은 누구나 그렇습니다. 어떻게 늘 즐겁고 행복한 일만 하고 살 수 있나요?
진짜 속이 답답하고 헤어질 정도면 헤어져야 합니다. 혼자 끙끙 앓지 말고 아직 젊은데 만나야 될 이유가 없지 않나요? 정말 좋아한다면 바뀌려고 노력해야 합니다. 내 인생을 걸만한 소중한 사람이라고 생각되면 그 사람에게 양보하는 자세도 필요합니다. 외관상 입은 옷들이 저렴하다고 해서 옷으로 사람을 평가하지는 않습니다. 사람이 명품이 되어야 합니다. 지금보다 업그레이드 되고 싶잖아요? 그러면 지금부터 자신의 가치를 높이면 됩니다.